혹시 마우스 쓸 때 손목이 뻐근하신가요? 오늘은 손목 부담을 덜어주는 아이노트 버티컬 마우스를 소개할게요. 아이노트 VM560RB 버티컬 마우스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을 줄여줘요. 일반 마우스와 달리 손목이 꺾이지 않아서 오래 써도 편안하죠. 게다가 왼손, 오른손 모두 사용 가능하고 무선 연결, 저소음 버튼, 멀티페어링까지 지원해서 업무 효율을 높여준답니다. 이 마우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가격은 저렴한데 성능이 정말 좋다. 버티컬 마우스는 처음인데 손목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라는 칭찬이 자자해요. 손목 통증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아이노트 버티컬 마우스로 편안함을 되찾아보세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립감도 좋아서 오래 작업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할 거예요. 무선이라서 선 걸리적거릴 일도 없고 멀티페어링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에 연결해서 쓰기도 편하답니다. 처음엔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지만 쓰다 보면 없으면 안 될 필수템이 될 거예요. 가성비 좋은 버티컬 마우스를 찾는다면 아이노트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